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세를 생각하면 어떤 일이 떠오르시고 생각이 됩니까? 고통당하는 일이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때에 악한 사람들, 위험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날을 줄여주시지 않는다면 아무리 믿음이 견고한 사람도 그때를 견디지 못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바울은 자기 인생의 종말을 앞에 두고 자기가 다 알았습니다. 끝이 어떻게 될지 이제 곧 자기가 죽을 것을 알고 유서를 쓰는 마음으로 자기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그 마지막 말을 고백하는 것이죠. 자기 인생의 종말 앞에서 이 세상의 종말을 이야기하면서 다음 세대를 살아갈 믿음의 아들에게 이러한 일들을 조심하고 돌아서고 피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세에 고통당하는 때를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말세에 그 사람들의 그 악한 모습들, 위험한 모습들, 우리를 위태롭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내기에 너무나 힘겹게 하는 사람들이죠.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위험한 사람들의 많은 부류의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본문을 묵상하다가 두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이 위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말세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말세에 우리를 위태롭게 하고 정말 그 마지막 때를 위험하게 하는 이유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서 시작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래서 너 자기를 사랑하지 말라, 자신을 사랑하지 말라. 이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한 가지더라고요. 그런데 세상은 계속 우리에게 다가와서 귓속말합니다. 너 자신을 사랑하라고. 여러분, 이것이 아주 작은 것 같지만 이것에서 구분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예수님 정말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잖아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면 우리가 한 가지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어, 우리 같이 자격 없는 자들을 택하셔서 제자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고 구원을 주시겠다고 하는데 하나의 조건을 다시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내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구원을 위한 조건이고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고 그 학교 들어가기 위하여 학비를 내는 것이고 시험을 치는 것과 같은 것일까요? 아니면 그래야 정말 제자가 될 수 있는 지름길이니까 그렇게 해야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가고 멸망의 길로 가지 않고 구원의 길로 가는 길이기 때문에 명령하신 것일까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거기에 우리의 구원의 핵심이 있고 우리 행복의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를 부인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를 못하더라고요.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그러니 회개가 되겠습니까? 내가 잘못한 이 조그만 것 하나 인정하는 것도 그렇게 어려운데 나의 감당할 수 없는 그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그것을 토로하고 그것을 벗어버리고 어려운 일입니다. 회개가. 회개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세에 고통당하는 때에 그 고통당하는 것을 피하게 하기 위하여 바울을 통하여 바울이 자기 인생의 마지막에 마지막에 보이는 것들이 있거든요. 진짜 소중한 게 보이니까 마지막에 유언하면서 다 그렇게 남기잖아요. 사랑했다고, 미안했다고. 유언을 하는 것과 같은 심정으로 사는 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 유언을 하기 전까지 다 뭘 붙잡고 살았냐면 자기를 붙잡고 산 거죠. 자기를 사랑하고. 그 예수님께서 십계명을 요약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의 기준이 있는데 다 자기입니다. 내 몸을, 내 목숨을 걸고 내 목숨을 다하여 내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생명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기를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 이웃을 사랑하는데 내 몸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사랑의 최대치는 자기 사랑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보다 더 위대한 사랑을 원하시고 계시고, 그리고 그것이 살 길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 놀라운 주님의 초대입니다. 사실은 이게 명령도 아니에요. 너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게로 오라고. 지금 사단이 우리를 발목을 붙잡고 우리가 알면서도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되지 못하는 이유는 다 자기 사랑 때문이에요. 그 자기 사랑 때문에 그 테두리를 못 넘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 자기 사랑을 극복하면 말세에 그 고통에서 우리를 건지게 될 겁니다. 오늘 한번 보실까요? 그 말세에 고통하는 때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가장 첫 번째 모습이 이 절부터 한번 볼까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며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삼 절입니다. 무정하고 원통함을 잘 풀지도 않습니다.
뒤에서 모함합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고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계속 이어집니다. 사 절까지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사랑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하고 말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고통스러운 모습인데, 보십시오. 다 그 고통을 좀 피해 보려고, 나 한번 잘 살아보려고 배신하는 거 아닙니까? 나 한번 잘 살아보려고 그 쾌락을 놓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돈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나 혼자 좀 잘 살아보려고. 그것이 다 자기 사랑에서 시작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이 말세에 고통당하는 때의 첫 번째 모습은 자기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내용은 좀 다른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경건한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경건한 사람들이 겉으로 오 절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사람들이 누구라고 이렇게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으시죠? 저는 오늘 말씀 준비하다가 두 사람이 떠오르더라고요. 하나는 바리새인들이죠. 위선하는 사람, 위선자들. 경건의 모양은 참 많이 있지만 그 안에는 온통 썩어진 것들이 가득한 사람. 그래서 겉으로 경건해 보이는데 이것이 말세의 또 하나의 특징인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고 어, 죄악에 빨리 달려가는 사람하고 겉으로 경건해 보이는 사람하고 누가 더 위험한 사람일까요? 네, 둘 다 위험한데 사실은 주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갈망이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두 번째 사람이 훨씬 위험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들을 네가 볼 테니 그들에게서 속히 돌아서라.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남의 집에 몰래 들어가서 어, 여자들을 좀 진리를 알고 싶어. 그때 당시 여자는 어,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 권리에서 소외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진리를 알고 싶어도 남편이 가르쳐줘야 되는 사람인 거죠.
그런데 그 진리를 얼마나 갈급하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겠다고 하는데 둘 다 문제가 있어요. 여자는 어리석은, 어, 어리석은 그 여자를 유인하는 자가 있고 그 여자는 죄의 중한 짐을 벗지 못하고 욕심에 이끌림 바 되어 여러 가지 욕심에 이끌림 바 되어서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는 겁니다. 그 안타까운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도 이러한 모습이 있어요. 이단에 가면 그 이단이 가리키는 그 가르침이 꼭 진리 같아요. 그래서 이, 이 기성교회에서 가리키는 거 다 틀렸다고. 그리고 그것을 그 진리에 대한 갈급함이 대단합니다. 그 사람들이 다 성경 공부해요. 성경을 놓지 않고 살아요. 그런데 배우나 끝없이 배우나 진리에 도달할 수 없는 사람, 잘못된 틀로 가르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이단의 위험을 가진 사람들이 초대교회에 너무 많이 등장한 거예요. 이 바울이 자기 생애를 마치기 전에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안타까운 것이 자기가 세운 그 교회를 그 뒤에 온 거짓 사도들이 다 무너뜨리는 것을 보는 겁니다. 안타깝죠. 그 진리를 잘못 가르쳐서 진리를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다 무너뜨리는, 항상 배우나 욕심에 이끌림 바 되어 이 거짓, 경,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 겉으로 보기에는 더 경건한 것을 추구해요. 그 말을 해요. 더 옳은 것을 이야기하고, 그러나 더 많은 욕심에 이끌려서 그 사람들을 멸망하게 하는 이단들이 너무나 많이 나타났습니다. 어, 또 하나는 팔 절에는 얀네와 얌브레입니다. 이 사람들을 누구에게 비유하냐면 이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는 사람들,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들을 누구에게 비유하냐면 모세의 시절에 모세를 대적하던 사람의 이름이 여기에 소개되어져요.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는데 그들이 모세에게 허물이 있었죠. 왜 다른 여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또 모세에게 그냥 원망과 불평 그 자체로 그렇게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였던 그 온유에게 뭐 그렇게 흠이 있다고.
그 모세를 대적하여서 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그들이 멸망을 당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울이 그 모세를 대적했던 얀네와 얌브레를 모세를 대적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대적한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 안에 진리를 대적한 마음에서 시작되어진 모습이 어, 그 모세를 사람을 대적하는 것이 사실은 그 마음에 그 진리를 대적한 마음에서 시작이 되어서 그들이 어, 불행해져요. 버림받은 자가 돼요. 그 하나님을 또 진리를 대적하는 자가 되지 말라고 지금 요구하는 것이죠. 경건의 모양이 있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속기 딱 좋습니다. 그들의 말을 보면 더 경건해 보여요. 그러나 그들의 삶을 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그들이 가르친 대로 지금 살아내고 있는가. 어, 경건한 모습으로 마지막에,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에 고통당하는 때요, 이렇게 두 종류 사람을 보게 될 겁니다. 하나는 더 타락한 사람을 보고 또 하나는 더 경건한 사람을 보게 될 텐데 누가 더 위험한 사람일까요? 네, 우리에게 욕심이 있다면 이 타락한 사람들이 조금 더 우리의 믿음이 좀 아직 어려서 이 세상의 유혹에 마음이 흔들리고 롯의 처처럼 자꾸 뒤돌아보고 사람, 뒤돌아보고 싶은 사람에게는 이 세상을 더 사랑하는 타락한 사람들이 더 위험한 사람들일 겁니다. 자기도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데 이 두 번째 위험한 사람은 우리가 지금 경건히 살고 싶은 사람이에요. 마지막 때를. 근데 그 경건히 살고 싶은 사람에게 위험한 사람이 있어요. 이 거짓 선지자들이 더 경건해 보일 겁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아직 경건의 능력을 드러낼 시간은 없지만 경건한 모양을 드러내는 데는 더 탁월한 사람들이에요. 말은 더 기가 막히게 할 겁니다. 선한 말들을. 선한 말들을. 그 위험한 사람들에서 벗어나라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두 종류의 위험한 사람들을 피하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사람들의 실체가 다 드러날 것이라고.
경건의 모양만 있는 사람의 실체가 드러납니다. 우리도 두려워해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경건의 모양을 드러내는 일에는 그 일에 더 신경 쓰고 있다면, 그렇게 신경 썼던 사람이 사울이었거든요. 사울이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이라는 것을 백성들에게 그거 포기가 안 됐어요. 그게 포기가 안 되니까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를 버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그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자기가 뭘 버렸는지를 모르더라고요. 그 하나님 버린 것은 아무것도 아닌 거로 여기고 있었더라고요. 여러분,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버린 사람들은 진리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버린 거죠. 근데 그것이 나중에 드러나요. 드러나요. 그래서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했는데 사실은 진리를 대적한 것이라는 것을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진리가 내 마음 안에 이게 너무 부담스러운 말씀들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마음이, 말씀이 기쁨이 되지 않고 부담이 돼서 부자 청년이 돌아가는 것처럼 그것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를 어떻게 부인하냐고. 내가 주님 따르는 이유는 뭘 좀 얻으려고, 내가 행복해지려고, 성공해지려고 주님 따르는 건데 왜 자기를 부인하냐고. 그 수준에서는 그것이 어려워 보이는데 사실은 그것이 정답이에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 것, 진리를 대적하지 않는 것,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사모하는 것. 오늘 주님께서 말세의 고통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위험한 두 종류의 사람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이고 하나는 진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그런 사람 되지 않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되지 않도록, 또 내가 진리를 대적하는 사람 되지 않도록, 경건의 모양을 어, 음, 붙잡는 사람이 되기 쉬운 이유는 그 사람이 아직 그만한 힘이 없어요. 나약한 사람이에요.
경건의 능력을 붙잡기에는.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는데 경건의 모양에서 경건의 능력으로 들어가기 위하여는 반드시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 필요할 겁니다. 내가 주인인데, 내가 주인인데 내게 없는 거 어떻게 그걸 만들겠어요? 경건의 능력이 내게 없어요. 우리가 다 죄인이잖아요. 그 경건의 능력을 붙잡고 진리를 붙잡으려면 자기 부인하고 예수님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도 겉으로 보이는 것들에 내 자신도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경건의 능력을 사모하는 자로 다 드러날 거라고 하였기 때문에 오늘 주님 앞에 우리의 정직한 모습을 다 드러내고 경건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가 오더라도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자, 것이 어, 안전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 말세 마지막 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사람들에게서부터 돌아서고 피하라고, 다 드러날 거라고 드러내기 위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경건히 살고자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라. 어, 여러분, 그 눈이 열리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경건의 어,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경건의 모양이 아니라 그 삶에 그 경건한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그 진리를 사모하는 어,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 돈을 사랑하는 자, 마지막 때에 그 안타까운 모습을 따라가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말세에 이 이야기를 한 것은 어, 오늘 우리가 말세의 때를 살고 있기 때문이고, 또 말세에 우리가 정말 소중한 것을 잘 지켜야 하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개인적인 말세 종말의 때, 마지막 때를 살고 있던 바울의 권면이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잘 전달되어져서 마지막 때를 잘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말씀대로 우리가 자기를 사랑하는 자 되지 않고 진리를 대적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서 우리 오늘 기도할 것은 우리 연로하신 부모님들 가운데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박광재 집사님 어제 수술을 하셨어요. 심장 수술하시고 다시 개복하셔서 수술을 큰 수술을 하셨는데 잘 회복되시도록 일반 병실로 옮겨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박은하 집사님 또 이병근 집사님 가정에 주님의 위로와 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그 기간에 주님이 일하시도록 위로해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길 원합니다. 박현호 성도님 계속 어, 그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큰 위험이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늘 밤에는 또 홀로 계실 텐데 주님께서 어, 박현호 성도님을 위로하시고 구원하는 그 길로 잘 인도해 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박말분 집사님 어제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거 너무나 감사한데 어, 주님 앞에 그 남은 여생을 축복으로 잘 보내시고 또 회복되시고 위로받으실 수 있도록 천국 소망으로 다시 믿음을 굳건케 하시는 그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박광재 집사님, 박현호 성도님, 박말분 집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